수술이라는 키스, 키스. 게 테크닉이 더 어렵다 그래서 그게 네. 우월한 수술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우월하긴 리가우한것 같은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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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제이준성형외과 박형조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준성형외과 유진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그중에서도 별개와 비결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희는 둘다비절개파입니다 게임을 통해서. 절개, 비절개 이기시는 분이 먼저 선택하시는 겁니다. <목소리> 저기 하나씩 돌았습니다. 부담되는 것도 아니 가지를 내렸어요. 네, 이게 애들 이기시는 분이 절개 비절개 선택하시 먼저 선택권 가지시는 겁니다. 아니, 이기는 게 아니라 대마은 너무 못 할까 봐. <목소리> 어떤 걸요? 이거를요? 어. <laughs> 이게 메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여기서 부담을 아, 받으시면 이거 아이큐 테스트 비슷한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이쑤시계가 6개가 있는데요 이 6개의 이쑤시계와 지금 나눠드린 5개이쑤시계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자, 보세요 9를 한방만들어요 네. 요네 음, 이거 아닌가? 하나. 이렇게 한 다음에 곱하기만 안되고 다 써야 돼요? 개 네, 아, 다 써야 1. 돼요. 곱하기 0이 나오면 안 되는가? 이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하면 되네. 그렇죠? 8 더하기 1. 네. 1, 2, 3, 8, 입니까 11, 2 3 4 5 6 7 8 더하기 더하기 않네요. 더하기 더하기 않네요. 1, 9 0요0 100,000,10만 더 10만은 아 그래요? 10, 11 0 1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아 그럼 마지막에 빼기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빼기 빼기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11 만들려 그러면. 군이지 그러는 건가? 그냥 내생각이에예 예, 그런. 그래. 필요하시면 힌트 요청하세요. 싫어요. 이거 <laughs> 하루 종일 이거 하다가 그만 이거 하다가 우리 <laughs> 가는 거야 이 <이제. 웃음> <laughs> 그건 줄 알았더니 떼, 테이프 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일부러 붙여놨습니다 네이렇게 하면 1일이지이웃진 원장님 하나 맞추셨어요 첫번째 아, 주식이 맞추셨습니다 첫또오타서인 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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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거구나 아 영어네 음. 그러네요 아그럼 이 아... 그, 네, 아주. 아니, 그... 거... 거... 아니, 아니요, 저, 지어 <laughs> 네. 저, get, r a b 저, g 집 중, rabona, 저, g 저, 저, 고나 t rabona, 저, get, rabona, 저, g e 고나 a b o n a 저, get, rabona, 그러면 제가 그럼 절개를 할게요. 절개로는 눈에 서할수 있는 모든 수술을 다할수 있지 않습니까? 어. 모든 수술 모든 수술을 다 해야 될 필요가 왜냐면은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이 수술만 필요하기다고, 앞트임만 필요하기다고, 그러니까 모든 수술을 다 해야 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절개가 필요하지가 않잖아요. 그렇긴 합니다. 근데 절개로는 모든 걸할수 있는데 비절개로는 한계가 있죠, 그렇죠? 그쵸. 렇 네. 그러니까 반드시 절개가 필요한 사람이 있긴 하지만, 네. 그건 이제 그 사람, 그런 사람들 같다, 어떻게 보면, 셀렉션을 해서 그런 사람들을 수술하면 되는 거지. 네. 절개가 더 뭐지, 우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음... 아닌 거죠. 절개는 덜 풀려요. 풀릴 확률이 가장 적은 수술. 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삼각풀? 근데 그거는 적으로? 논문으로 딱 그렇게, 뭐지, 논문이 있지 없네요. 않, 네. 없잖아요. 네. 그리고 경험적으로 우리가 환자들한테 얘기할 때도 예전에는 많이 풀렸지만 지금은 뭐 자연유착법이라든지 네. 눈매교정도 같이 하니까 거의 풀릴 일이 절개랑 크게 차이가 없다고 보통 환자분들 설명을 하고 실제 경험도 절개라고 안 풀리는 것도 아니고 절개도 풀리긴 하는데 그래도 절개가 조금 가서... 덜 풀리는 유착이 아무래도 형성이 더 되기 때문에 음. 절개로 풀릴 뿐이었으면 비절개는 더 빨리 풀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 합니다. 절개로 풀렸을 사람이면 비절개로더 예, 예, 빨리 풀릴 거다. 어떻게 좀 풀릴 분들이 있긴 하잖아요. 예. 이제 피부가 굉장히 두껍고 좀 통통하고 지방 많으신 분들 음. 그런 안물되고 그런 분들은 잘 풀리긴 하는데 그럴 분 반대로 그러면 그런 분들은 보면은 어. 비절개로도 안 풀릴 분들은 절개로 유착이 생기는 건 과하게 유착이 생기는 걸 수도 있죠. 과하게 유착이 생기기 때문에 흉터가 더 들어가게 되고 흉터가 더 과하게 보이고. 그러니까 그건 양날의 검이죠. 절개로 풀릴 사람들은 비절개로 더 빨리 풀릴 거다라고 하면은 비절개로 안 풀릴 사람들은 절개로 하는 거는 과하게 유착을 갖다 오게 하는 결과가 될수 있다라는 말이지. 그래도 이제 절개를 잘하면 그렇게 과하지도 않은 거요 <laughs> 그렇죠. 비열 비절개도 잘하면 그렇게 아플리지도 않죠. 너무 유치한데요. 진짜 <laughs> 그러니까 유치하게 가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케이스바이케 잘하면 있습니다. 흉터도 거의 안남아요 저기. <laughs> 그렇죠. 비절개는 잘하면은 흉터가 거의 안 보이죠. 흉터가 별로 네. 안 남는 게 아니라 거의 못는정도로 어, 네. 눈내 교정을 약간 제대로 이제 안검하수가 심한 분들은 절개를 하시죠. 그렇죠 그런 네. 사람들은 안검하수가 심한 사람들이지만 안검하수 그반대말은 안검하수가 안심한 사람들은 비절개를 된다는 얘기죠 그니까 절개가 나쁘다는 라 얘기가 아니라 절개가 필요해, 굳이 맞아. 비절개가 비절개보다 네. 우월하지 않다라는 얘기죠 어, 우월하긴 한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러 수술이라는 키스, 키스. 게 테크닉이 더 어렵다 그래서 그게 네. 우월한 수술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그런 얘기도 있죠심플이더 베스트라는 얘기도 맞습니다. 있는 것처럼. 간단한 수술이 오히려 훨씬 더 베스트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가끔 네. 환자들한테 <laughs> 그런 얘기하거든요. 나도 이건 그냥 들은 얘기니까. 그냥 책 같은 데서. 그 미국에서 엄청나게 큰 돈을 투자해서 나사에서 우주에서 쓸수 있는 볼펜을 만들었단 아, 말이에요. 네. 저도 얘기 들었어요. 네. 볼펜을 갖다가 만들어서 잉크가 왜냐면 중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이게 써지지가 않으니까 네. 내려오지가 않아서 그래서 엄청나게 돈을 투자해서 그걸 만들었지만 그거를 러시아에서는 연필을 사용하면 되는 것처럼, 굳이 그거에다 투자하지 않고 연필을 사용하면 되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게 더 좋은 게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펜이니까 그, 지워지지 않지 않을까요? 약간 그러니까 안 풀리듯이. 그러니까 그걸 그래도... 써야 되는 상황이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laughs> 네. 있을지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발상의 전환으로 봤었을 때는, 그러니까 심플한 경우에서는 오히려 더비적이어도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둘다 좋은 방법이지만 굳이 거기서 절개가 더 우월하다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저희 스승님께서 항상 얘기하셨던 것처럼 저희 스승님께서 항상 얘기하셨던 것처럼 나 수술 잘해 그리나 어려운 자세로 어려운 수술, 어려운 서커스 같은 수술을 갖다 할 수가 있어라고 하는 게 고수가 아니라 가장 심플하게 그걸 갖다가 가장 최소화하면서 수술할 수 있는 사람이 제일 고수라고 저희 스승님은 얘기하셨고. 그러니까 저는 그게 더 맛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물론 내가 아직 그 반열에 이거 <laughs> 지르진 못했지만 그런 거 갖다 목표점으로 삼아서 제가 진거 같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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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힘장히 <laughs> 비슷하니까. 근데 저도 비절개 팔아서 아, 나중에 절개파 분을한번 모시고 그러니까. 같이 또 토론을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뭐 이런 얘기 를 하면은 이우진 네. 원장님께서도 어차피 비절개를 갖다좀더 선호하는 편이고 하니까, 그렇게 하지. 실제로 절개를 갖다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손님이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그 꽃이는 막 그런 게 네. 있는 분위기라고 네. 생각해요. 그리고 비절개를 갖다가 정말로 이제 엄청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가 둘이서 하면은 그냥 얼굴 빨개지면서 싸울 수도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밥은 없지만. 아, 네. 오늘은 제가 졌네요. 네. 내가 <laughs> 네, 이겼네요. <laughs> 다음 주제를 정하셔야죠. 다음 주제를 뭘 정할까요? <laughs> 이겨서 꼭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다음 주제를 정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오늘은 인기가 많다는 게임이랑 참만 토론을 해봤습니다. 어렵죠? 네. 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서 잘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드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노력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준성외과 대표원장, 박준이었습니다 성외과 전문의 이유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제발.